아주 이렇게 놔. 자, 이게 좀 멀리 직전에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상대방 이제 같은 발 이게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상대방 멱살을 이렇게 멱살 잡았다가 이 발이 반보가 들어가요. 이렇게 반보. 이 다리가 이렇게 반보 들어가고 이 다리는 땅을 밀어요. 이렇게 땅을 이렇게 이 다리는 땅을 밀고 이 반보 들어갔던 다리 무릎은 가랭이 사이에 무릎을 꿇을 거예요. 그리고 꿇고 이 손을 놓으면서 저쪽 다리하고 이쪽 다리를 끌어안는 거예요. 이렇게 끌어안고 귀를 상대방 이 나와 있는 쪽 다리 옆에 옆구리에 내붙여요. 이렇게 붙이고 양손으로 오금을 잡아요. 오금 잡아서 나한테 당겨. 이렇게 당겨. 당기고 이제 오른발 무릎을 축으로 해서 왼쪽으로 왼발이 가요. 이렇게 이게 이쪽으로 가고 이건 나한테 당겨줘야 돼요. 이렇게 당겨주고 왼쪽 귀하고 오른쪽 어깨, 그러니까 오른쪽 귀하고 오른쪽 어깨로 상대방 머리 밀어요. 이걸 당기면서 오금 당기면서 그리고 베이스 다시 한번 자세 하나, 그다음 반부 들어가고 이 뒷다리 밀면서 무릎 꿇어요. 그리고 귀를 이쪽 옆구리로 빼야 돼. 이렇게 어깨로 배꼽을 민다고 생각해요. 어깨로 배꼽을 이렇게 양손으로 오금, 그다음 이 발이 오른발 무릎을 축으로 해서 왼발이 돌아요. 이렇게 반바퀴 이렇게 돌아요. 이 다리를 이렇게 약간 구부려서 다가 이렇게 펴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나가면 돼요. 이렇게 나가고 이 다리로 밀어야 돼. 이렇게. 이 다리로 밀고 머리 오른쪽 머리하고 오른쪽 어깨로 밀고 양손으로 나한테 당기고 다시 한번 이렇게. 이거 한번 시작해. 마주 시작. 발목 나가요. 이렇게 잡아요. 잡고 있다가 상대방이 몸이 이게 두 가지 방법. 몸이 뒤로 가거나 이렇게 상체를 세우려고 하거나 또는 양손으로 내 소매를 뜯으려고 하거나 이렇게 몸이 뒤로 가야 돼. 이럴 때 하시면 돼요. 이럴 때 이런 제스처 할 때 이분이 이런 행동을 할 때 몸을 뒤로 이렇게 가려고 하거나 아니면 손을 뜯으려고 몸이 뒤로 가. 이렇게 뜯으면서 이렇게 몸이 뒤로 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체중이 뒤로 갈 때. 그래서 상대방 몸이 체중이 일어나는 느낌 나면 바로 나면 왼손으로 이 발목을 잡아요. 이렇게 이 무릎 꿇고 이 무릎도 반복 무릎 꿇어요. 이렇게 여기 매달리면서 이렇게 매달리고 그다음 이거 낙하채면서 이 다리가 내 옆구리, 그다음에 오른손은 이쪽으로 밀어요. 이렇게 약간 대각선으로 이 엉덩이 떨어지게 여기서 몸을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몸을 이렇게 발하고 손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엑스패스 하듯이 상대방 체중 치면 하나 이렇게 따라가면 돼요.
그래서 손을 그립을 이렇게 걸어요. 약간 이렇게 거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걸고 있는 느낌이에요. 꽉 뭉쳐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걸어. 약간 이렇게 걸어. 훅으로 이렇게. 하나. 왼발 앞으로 전진. 오른발 앞으로 전진. 한번 더 할게요. 하나. 자, 이거 한 번씩. 자.
오른발 그리고 오른발이 앞으로, 상대도 오른발
발목 낚아채세요. 그다음 밀어.
이렇게 손을 셀 때 이게 매달려야 돼요. 팔꿈치 안으로 오는 거예요.
위에 있는 사람은 멱살 잡은 거 몸이 짝짝 뒤로만 가면 돼.
동시에 매달리면서 내려요.
상체만 뒤로 보내면 돼.
그리고 잡음과 동시에 이거를 매달렸던 걸
무릎 꿇고 왼발 세워요. 진영. 밀어. 당기고 밀어.
그리고 손을 이쪽으로.
그렇지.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이 가랭이 밑으로 밑으로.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지치는 거야.
오른발
얘가 나오면
매달리면서 무릎을
발목은 이건 밀고 이건 당기고. 아, 오케이.
이렇게 매달리면 매달리면서 이거 손가락 오른발 무릎 왼무릎 세우고 가자마자 땅
승환이가 좀 더 나와. 아니, 상체를 상체를 밀어요. 발목 그래서 손 이렇게 이제 손이 맞잡자마자 바로 손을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가랭이 사이 머리 넣으면서 뒤꿈치 부분을 이렇게 양손으로 끌어안아요. 끌어안고 여기 보시면 무릎이 이렇게 정면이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안쪽으로 오금에 뒤통수가 딱 걸리게. 정면이 아니라 정강이 정면이 아니라 안쪽 정강이 이렇게. 그리고 오금 부분에 뒤통수 걸리게. 자, 이거 당기면서 왼쪽 어깨로 무릎을 밀어요. 이렇게 안쪽 무릎을 이렇게 밀면 상대방이 이 손으로 베이스 일어나. 그리고 여기서 베이스 잡은 거 그대로 계속 눌러요. 이렇게. 이렇게 이 베이스 잡고 일어나요. 엉덩이 제스처는. 그 다음에 이 오른손은 반대쪽 오금을 잡아요. 이렇게 오금 잡고 오른쪽으로 돌아요. 엉덩이 들고 오른쪽으로 도는데 이 무릎을 넘어가. 넘어가서 사이드 들어가요.
하나 둘. 그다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오금에다 뒤통수. 그다음에 당기면서 머리 위로 어깨로. 그리고 다시 일어나는 제스처 취하면 바로 오른손으로 다시 오금. 오금 대고 엉덩이 둘 다 들어요. 그리고 이 다리를 넘어가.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눌러. 배를 눌러. 이 아랫배. 눌렀으면 이 왼손 놓고 골반 캐치. 그냥 자세 오른 스텝으로 옆구리까지 더 가고 가슴에서 배에서 가슴으로 이렇게 배에서 가슴으로 눌러주고 싸다. 하나 둘 푸싱 오른손 여기. 그다음 머리 원상 복귀하듯이 머리 받고 긁어 오른쪽 다리로 가면서 이 허벅지 타고 오른쪽 어깨가 눌러. 배를 누르고 이 다리 들어줘. 다리가 다 넘어오면 왼손 놓고 옆구리. 다시 스텝이 옆으로. 그다음 손 놓고 가슴으로 가슴 누르고 싸다. 야, 이거 한번 해보자.
나 간장이 안경이 이마에 있던데.
아니, 이마가 잘 안 보여가지고.
<laughs> 간장이 안경이 흔들렸어. 교정기인데 이거. <laughs> 간장이 근데 이거 시합할 때 여자애들이 이런 거 많이 시작하잖아.
이거 잘 먹혀.
이때 이거 잘 먹히죠.
이거 잘 먹혀. 진짜 잘 먹혀. 네. 가드 낮은 사람은 잘 먹혀.
그러니까 이거 가드 가려 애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레슬링 기술이니까 잘 낮춘 애들이 잘 먹혀. 유도하는 애들은 업어치기랑 이게 밭다리 이렇게 다리 기술이 잘 먹히는데 낮은 애들은 발목 캐치가 안 돼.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처음에 야, 오른발이 여기 안으로, 오른발이 여기로 이렇게 오른발 이쪽 하고 오른손은 겨드랑이 또는 머리 둘 중에 하나 이렇게 겨드랑이 또는 머리 둘 중에 하나 또는 여기 뒷덜미 이렇게 뒷덜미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걸 잡자마자 이렇게 입에 또는 겨드랑이 들어가자마자 오른발 스텝이 같이 가야 돼. 이렇게 상대방 다리랑 나랑 이렇게 나란히 되는데 이 안으로 이렇게 약간 안으로 돌기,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돌게 하면 돼요. 그다음에 상대방이 이렇게 뒤에 서 있는 느낌. 내가 상대방보다 더 많이 벌리면 안 돼. 이렇게 너무 많이 벌리면 안 돼. 그럼 무거워, 엄청 무거워.
여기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엉덩이를 이 겨드랑이 쪽으로 많이 빼요. 이렇게 엉덩이 쪽으로 빼고 이걸 당겨줘야 돼. 이거랑 왼손이랑 오른손, 오른쪽 이 삿바락 같이 당겨야 돼. 이렇게. 당기면 여기 떠요. 이렇게. 뜨면 지금 여기 소매 잡고 있는 베이스 없잖아요. 그리고 이분은 넘어질 때 이 왼손으로 낙법 치면 돼. 이렇게. 그 다음 눌렀다가 오른손 왼손 캐치하면서 왼발이 갈 거예요. 근데 이게 누르는 게 배를 누르면 안 돼. 겨드랑이를 눌러줘야 돼. 이렇게 겨드랑이 눌러주고 보세요. 등대 눌러. 등대 그냥 가슴을 누르면 안 돼. 그럼 팔꿈치가 빠져서 안바가 안 돼. 넘어질 때 바로 옆구리, 이 옆구리 겨드랑이 이렇게 옆구리 겨드랑이 눌러야지 안바가 잘 돼요. 팔꿈치가 안 빠지고. 자, 한번 더. 이렇게 소매, 예, 소매나 중소매 이렇게 소매나 중소매 이렇게. 그다음 이 발이 여기 손이랑 같이 하나, 둘. 그리고 나란히 나란히. 그리고 오른쪽 엉덩이가 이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빠져요. 이렇게 빠지고 이거 머리는 당겨 이거 이렇게 딱 넘어가면 등을 다시 못 대게 이쪽 정강이로 등을 밀면서 눌러. 밀면서 눌러. 그 다음 캐치하고 발 엉덩이를 바로 등 밑에 앉아야지 멀리 덜썩 앉으면 팔꿈치 빠지잖아요. 이렇게. 등 밑에 바로 앉아. 그리고 안바. 중소매 소매 이렇게. 다리 하나 하나 여기 둘 여기 잡고 엉덩이를 쭉 쭉 다리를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약간 무릎 구부렸다 툭 엉덩이를 밀어. 이렇게 밀어야 돼. 그 다음에 이 정강이로 등을 밀어. 겨드랑이 쪽 옆구리 누르고 얼굴 바로 안고 해체사. 자, 이거 한번 시작.
오빠 일로 올래요?
아니, 밖에 있으면 안 돼. 안에 있고 엉덩이만
엉덩이를
겨드랑이 바로
완전 자 해서 그냥
이 친구 키가 너무 커. 안 돼.
그러니까 엉덩이
왼발 따라가야 돼.
다리가
왼발, 그치. 자세 낮춰. 그 다음 엉덩이 빼. 됐다. 오른손 당겨.
더 많이 들어가야
오른손 당겨야 돼. 오른손도 당겨야 돼.
아, 이쪽.
네, 오른손만 당겨야 돼. 왼손만 당기지 말고 오른손도 당겨야 돼요. 상대방은 이렇게.